사랑하는 낙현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10월 한 달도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충만하시기를 소망하면서 낙현 소식 전해드립니다. 추석 명절이 있는 주간입니다. 들어가는 우리 교회 일정 잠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리 낙현의 성경대학과 금요기도회 그리고 목자 모임은 명절 관계로 쉬도록 하겠습니다. 10월에 다가오는 새로운 계절에도 새벽 기도를 통해 기도하는 일에 힘써주시고 기도를 통해서 영적으로 승리할 힘을 얻으시길 바랍니다. 토요일의 새벽은 공식적인 기도회는 없지만 개인적으로 기도하실 분들은 본당에서 예배 드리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중보 기도가 필요하신 분들 계시면 기도 제목을 적어서 기도함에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예배를 더욱더 사모하는 마음으로 10분 전 교회 오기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예배 시작 10분 전까지는 예배당에 모두 착석하셔서 즐거운 찬양 함께 하시면서 예배 시작을 기다려주시면 좋겠습니다. 교회당을 늘 내 집처럼 교회를 아끼고 가꾸어 주시면 더욱 좋겠습니다. 우리 교회 환경 미화에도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 내가 먼저라는 마음으로 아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늘 우리 교회를 위해서 묵묵히 수고해 주시는 분들에게 감사와 격려를 드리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교회 10월과 11월 일정을 소개해드립니다. 10월 26일 목요일 교단 총회 교육원 주최로 교회 교육 정책 세미나가 반포의 총회회관에서 아침 9시부터 열리겠습니다. 참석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윤수민 목사님에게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자세한 내용은 총회 교육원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10월 27일과 28일 이틀은 이웃돕기 선교 바자회가 열리겠습니다. 선교를 위하는 마음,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기도로 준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태국 마을 목장에서 밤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구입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권명순 권사님에게 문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10월 29일은 종교개혁주일 일일 집회와 고려신학대학원 주일로 예배를 함께 드리겠습니다. 11월 19일 주일은 300명 예배자 주일로 함께하겠습니다. 이날은 오전 11시 초청 주일 기념 예배와 오후 2시 찬양 예배로 드리겠는데요. 전도를 희망하시는 분들 초청해 주시고 주위 이웃들과 또 믿지 않는 가정을 초청하셔서 은혜의 시간 함께하시면 좋겠습니다. 10월 15일 주일은 일부 9시 예배는 없고 오후 2시에 중고등부 특별 예배로 드리겠습니다.
모임 소식입니다. 오늘 오후 예배 후에 재정부실에서 교육위원회 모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맛있는 점심은 파라과이 마을 목장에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행복한 연휴 보내시기 바랍니다. 낙현 소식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